비비케이.
비비케이.
비비케이 실소유주 헌정방송 김어준의 나는 꼼수다.
비비케이 실소유주 헌정방송 호외 다섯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뭐 도곡당이 어떻다고요? 비비케 도곡당 비비케가 어떠다요? 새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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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입니다. 도곡당 도곡당. 저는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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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도곡당 도곡당 송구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저는 비비케 비비케 저는 그러한 삶을 저는 그러한 삶을 저는 도곡당 도곡당 저는 비비케 비비케 저는 그러한 삶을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아시죠?
현재 시간 사월 십일일 오전 열두 시 일 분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밝았습니다.
이 방송은 저희 둘이서 합니다. 네. 사람이 점점 줄어, 씨발. <laughs>
큰형은 감옥 가고 막내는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근데 이제 지난 이 주간 용민이만 생각했는데 막상 선거 날이 마침 또 되니까.
봉도사가 생각나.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나는 노원구 공릉동 월계동 일대만 가면 봉도사가 그렇게 눈에 밟혀.
아니, 우리가 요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해요. 그런데 어제 부산에 내려갔어요. 부산에 투표 독려하라고. 근데 내려가는 비행기에서 어, 정봉주 전 의원한테 전화가 왔어요. 한 달에 한 번은 전화를 할 수 있습니다. 밖으로.
네네, 합법적으로 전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 딱 한 번 할 수 있는데 그걸 어제 이제 정봉주 의원이 썼어요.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걱정이 태산이지. 사람들이 보내주는 메일을 통한 소식들을 듣고 있다 보니까 밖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다 알고 있다고.
네네. 우리보다 더 잘 알더라고요.
근데 자기도 많이 울었다고 하더라고, 안에서.
네. 막내가 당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게 다 자기가 잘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한참 얘기를 했어요. 그 어, 용민이 잘 일으켜 세워주라고
걱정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
한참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그런데 이제 용민이가 나보다 더 유명해졌어?
자기가 그 얘기했습니다. 모든 뉴스는 자기 중심으로 나와야 되는데 용민이가 중심으로 된 것 같아서 걱정이 컸습니다.
<laughs> 자기를 중심으로.
나한테는 또 무슨 걱정한 줄 알아요?
뭐.
전화 바꿨을 때는 자기가 옥중 사진집을 냈는데
<laughs>
내 책에 밀리...
우리가 그렇게 말렸는데 또 냈어. 옥중 사진집을.
그러니까 우리가 말렸거든 못하게. 근데 제 책한테 밀렸다고.
<laughs>
주진우 잘 팔리니 좋냐? 베스트셀러 일 위라며.
최근 우리 봉도사 상태를 알려드리면요. 어, 이렇습니다. 제가 면회를 가면 옆에 교도관이 항상 저희가 하는 대화 내용을 다 받아 적어요. 그럼 저희끼리 막 웃고 떠들기도 하고 심각한 얘기를 하다가 십오 분이 딱 차면 일어나서 이제 다시 교도소로 돌아가는데 그때 항상 짠하죠. 근데 그 짠함을 일거에 깨트려버리는 한마디를 합니다. 항상 벌떡 일어나가지고 뒤로 돌아서 교도소로 딱 돌아가면서 한마디를 딱 해요. 옆에 앉아있던 교도관에게.
가자 보좌관.
<laughs>
교도관들이 모두 보좌관이랍니다. 교도소장은 수석보좌관입니다.
아, 근데 이 선거를 못 이긴 말이죠. 정봉주. 어, 대선 끝나고 칠 일 후에 나옵니다. 딱 그렇게 맞춰서 집어넣었어요.
네.
꼼꼼한 새끼들. <laughs> 아,
만약에 야당이 압승하면 우리가
아마 오월이면 나올 거야.
그렇습니다. 봉도사를 볼 수 있습니다.
막상 또 투표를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네.
네.
씨발, 보고 싶고.
아니 옥중 사진집은, 사진집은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옥중 사진집, 씨발. 세상에 옥중 사진집을 내는 사람이 어딨냐고.
옥중에서 만화도 냈어. 어떡해.
<laughs> 옥중 만화도 내고, 옥중, 정말 내가 미쳐버려. 옥중 사진집을 내질 않나. 아,
도서관인 줄 아나 봐.
에이, 보고 싶다. 자, 정리합시다. 저희가 투표할 때 주의사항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주의사항으로.
어, 무효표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투표용지를 받, 받으면 즉시 이상 유무를 확인하십시오. 이게 불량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네, 용지 밑에 절취선이 있습니다. 투표, 투표관리요원이 용지를 나눠주는데 왼쪽 아래에 세모꼴 절취선이 있는데 그거를 잘라서 받아야 됩니다.
왼쪽 아래에.
잘라지지 않았으면 잘라달라고 하십시오.
그게 무효가 됩니다. 그냥 넣으면. 깜빡하고 관리원이 깜빡하고 절취선을 뜯지 않고 주는 경우가 드문드문 발생해요.
네, 아주 가끔 있는데 그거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투표 관리에는 도장이 정확히 찍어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는 절취선, 오른쪽 아래는 도장이 찍혔는가 확인해야 한다.
네, 투표용지가 세로로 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번에는 아주 길어 이십 번이 한나라당이에요.
네, 이십 번이 한나라당입니다. 그래서 접었을 경우 이게 겹치면 다른 당과 그 인주가 묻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 잉크가. 그래서 그것도 방법입니다.
세로로 접어라. 이번에는 세로로 접어라. 자, 첫 번째 왼쪽 오른쪽 아래를 보기, 그리고 세로로 접기.
네. 오케이, 거기까지입니다.
주의사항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번 선거는 오후 열두 시부터가 진짜 승부예요.
여섯 시까지. 특히
오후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가 진짜 승부입니다. 이때, 이때 투표율이 결국 전체 투표율을 결정짓고 그리고 승패를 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오후 여섯 시까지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때까지 긴장을 풀지 마시고
힘이 모자랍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달려주세요. 자, 저희가 두 가지를 권유합니다. 첫 번째, 문자, 전화, 트위터, 카톡, 메일, 페이스북, 봉화, <laughs> 비둘기, 전보.
매, 독수리, 네, 참새,
네. 참새. 자신이 동원 가능한 모든 통신수단을 모조리 동원해서 주변 열 사람에게 투표를 권유하세요.
네,
특정 정당, 특정 후보 지지 여부를 권유하라는 게 아니에요.
투표하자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표하자고 권유하는 겁니다.
투표를 최소 열 사람에게 권유해라. 두 번째, 최소한 두 사람은, 왜냐면 이렇게 해도 간다고 해놓고 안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꼭 두 사람은 직접 손을 끌고 투표장으로 간다.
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꼭 혹여 자신이 투표를 했더라도 그 두 사람을 머리에 떠올려보고 그 사람이 아직 투표장에 안 갔거나 결국 안 갈 것 같으면 직접 가서,
손을 끌고, 손을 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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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면
안 가면은 자신의 어, 외모나 재력 <laughs> 혹은 근력, 완력 <laughs> 모든 력을 사용하라.
외모 재력 저는 안 되는데요. 그렇지, 좋아.
모든 력을 사용해서 어, 그를 회유 또는 유혹, 어, 또는 포섭하여서 투표를 마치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하라.
아, 네. 민심매매의 방법과 비슷합니다만.
<laughs>
아무튼 민주주의를 위한 거니까 약은 타지 마세요.
그러니까 두 가지 주의하고 두 가지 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는 절취선 도장 확인하고 세로로 접기, 그리고 주변 열 사람에게 꼭 투표하라고 권유하기, 그리고 그중에 두 사람은 직접 손을 끌고 나가기.
네. 좋습니다. 두 사람을 아무나 이렇게 막 데려가도 되나요? 걱정되는데.
어, 그 두 사람에게는 간단한 <laughs> 질문을 해서 질문을 통과할 경우 끌고 가는 것으로.
네. 어떤 질문이요?
아, 그 질문은 각자 알아서 판단하세요.
네.
그 질문을 잘 해야 해요.
잘해야 돼.
질문을 잘 해가지고 답을 잘 듣고 판단해서.
어, 걱정돼. 네네. 잘 끌고 가셔야 돼요.
자, 이 선거의 결과에 따라 최대 수혜자는, 승자는 각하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용민이 뒤에 지난 이 주일 내내 숨어있던 각하가 결국 최후의 승자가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우리 명박이가 사라졌습니다.
빠져나가는 거지, 결국은.
네.
그렇게 사 년 동안 나라를 해먹더니 결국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이 선거의 결과에 따라 승자가 각하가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사월 십일일은 각하데이다.
이번 선거는 각하의 사 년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평가하는 선거입니다.
용민데이 아닙니다.
네.
사월 십일일은 각하데이다.
네.
그걸 잊지 마세요. 각하데이.
용민데이 아닙니다.
시민들이 보내온 투표 독려 공약들.
통합진보당 공동대표 이정입니다. 투표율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뽀글이 파마를 하고 트로트 노래를 멋지게 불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수원 팔달구에 사는 이승미입니다.
김현성.
어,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저희는 어, 하루 칠십 분씩 오! <laughs>
경북 상주에서 포도농사를 짓고 있는 지율농장 김철입니다. 제가 포도즙을 들고 김미화 누님 집으로 쳐들어가겠습니다. 예, 와!
안녕하세요. 섹시 개그우먼 각현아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투표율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면 어, 대학로에서 노란색 비키니를 입고 시민들에게 레모네이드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큼한 대한민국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투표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공지영입니다. 투표율 칠십 퍼센트 넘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입술 옆에 큰 점 찍고 치마 번쩍번쩍 들어올리면서 캉캉 춤 출게요.
엠비씨 아나운서 허일후입니다. 아, 만약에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여의도에서 긴급히 번개를 해 치맥을 제가 쏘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양리나입니다. 투표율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열일곱 살, 열다섯 살 두 아들과 싸우지 않고 잘 지내는 엄마가 되겠습니다. 두 아이 모르게 녹음하느라 속삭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에 사는 유진영입니다. 어, 투표 칠십 퍼센트 넘으면 깐데 또 까겠습니다. 조!
나는 김총수의 바지를 벗기겠다.
엠비씨 최율미 아나운서입니다. 투표율 칠십 퍼센트 넘으면 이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면서 여의도 엠비씨 정문 앞에서 여러분께 떡을 돌리겠습니다.
저는 캐나다에 사는 조정원입니다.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토론토 다운타운 씨엔타워 옥상까지 토끼띠으로 뛰어올라가겠습니다.
투표율 칠십 퍼센트 넘으면 내 옷고름 한번 풀지.
저는 달라스 텍사스에 사는 윤희입니다. 만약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사무실에서 벌떡 일어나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주통합당 대변인 박용진입니다. 저는 내일 염색을 하겠습니다. 의석수 비율에 맞춰서 머리를 노란색과 분홍색으로 물들이는 이른바 야권연대 머리 염색 기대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팝 아티스트 낸시 랭이에요. 정말 모든 분들이 다 투표를 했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퍼포먼스 했잖아요. 많은 또 남자분들이 함께 비키니를 입고 하고 싶은 걸 느꼈거든요. 우리 함께 한번 다 벗어봐요. 그래서 만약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면 저는 여러분과 함께 광화문 광장에서 비키니 퍼포먼스를 한 번 더 하겠어요. Cutie, sexy, kitty, Nancy. 야옹.
나는 김제동과 결혼하겠다.
저는 현재 미국에 사는 이상현 기자라고 합니다. 한국교회 관련해서 뉴스앤조이에 김용민 후보와의 인터뷰 기사를 올렸었던 트래비스 리라고 하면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번에 국민일보와 보수 언론들이 제 기사를 도용하고 왜곡해서 김용민 후보를 악의적으로 공격하는 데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당 녹취록을 공개하기까지 했었죠. 이번 선거에서 만약 투표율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제가 현역 목사님 열두 명을 설득해서 다시는 설교 강단에서 진보 진영을 비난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투표에 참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투표율 칠십 퍼센트가 넘을 경우에 엉겹결에 김어준과 주진우가 키스한다고 하는.
아니, 저는 안 했어요.
나도 안 했어. 이거는 탁현민한테 당한 거야.
아무튼 죽을 것 같아요.
신문에 다 났어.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죽을 것 같아요, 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진짜.
아, 진짜 난 눈물이 날라 그래.
<laughs> 나는 그러면 좋을 것 같아, 이 새끼야.
막아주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어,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이겁니다. 육십구 점 구 퍼센트에서 막아주세요. 제발.
자제해 주세요.
어, 저희 심각합니다. 육십구 점 구에서 막아달라.
네.
육십구 점 구에서 꼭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빌면서. 자, 그러면 웃는 모습으로 봉주 십이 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
그때까지 아무도 네가 해봐.
쫄지 마. 에이.
<laughs> 이씨, 씨발.
안 된다니까. 왜 이런 거 시켜.
좀 다시 해봐. 다른 톤으로.
쫄지 마.
<laughs> 시비를 걸어, 시비를 애가.
아, 나의 인생이 시비라니까. 아, 나 참. 안 해.
<laughs> 자, 그럼 할 수 없이 다시 제가 합니다. 쫄지 마! 끝!